아이이오란 Initial Exchange Offering입니다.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한 토큰 상장을 의미합니다. 이 아이씨오가 투자자들이 프로젝트가 좋고 나쁨을 직접 판단해야 합니다. 하지만 아이이오는 거래소가 그 판단을 대신합니다. 거래소가 상장 심사를 거쳐서 해당 프로젝트가 좋을 경우에만, 우수한 프로젝트일 경우에만 아이이오를 진행하는데요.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아이이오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해당 거래소를 믿을 수 있느냐입니다. 현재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진행하는 아이이오 런치패드는 상당히 성공적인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국내 중소형 거래소에서 진행되는 아이이오의 경우에는 사기성 프로젝트도 많기 때문에 투자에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.